소풍 도시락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심담 이 단 스텐 전자레인지 직장인 보온 도시락통을 소개합니다. 이 도시락통은 깔끔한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위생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단 구조로 되어 있어 다양한 반찬과 밥을 깔끔하게 분리할 수 있어 편리하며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해 따뜻한 식사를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보온 기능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따뜻한 식사를 할 수 있어 직장인이나 야외 소풍 때도 완벽한 선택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휴대가 간편하여 소풍이나 출근길에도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어 맛있고 건강한 도시락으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